최첨단 엘지물걸레로봇청소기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코드제로 로보킹 AI 올인원 비구오에이더블유비에이치는 강력한 흡입력과 뛰어난 살균 기능이 결합된 프리스탠딩 디자인으로 청소의 혁신을 경험하게 해줍니다. 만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과 사 단계 조절이 가능하여 다양한 바닥 환경에서도 완벽한 청소를 보장하며 흡입과 걸레 겸용 방식을 통해 먼지와 오염물질을 동시에 제거합니다. 예약 청소, 마이존, 오토물걸레 리프팅 등 스마트 기능이 탑재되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한 시간 오십 분의 긴 사용 시간으로 넓은 공간도 걱정 없이 청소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고객들은 빠른 배송과 간편한 사용법에 만족하며 만족스러운 청소 성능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집안 곳곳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